근데 저렇게 지금 그 민형배 의원 쓰러지고 뭐하고 뭐 난리도 아닌데 이낙연 씨는 뭐랄까 좀 뭐 보기 흉하다고 얘기했나요 오늘?
예.
글쎄요, 무슨 일이 있었는지 모르겠는데 어느 날 갑자기 단식을 한다, 삭발을 한다, 또 머리카락 가지고 뭘 만들어서 헌재에 보낸다 이러는데 보기에 흉해요.
네. 네.
보기에 흉해요.
보기에 흉해요.
야, 네, 보기 흉하다고.
이게 보기 흉해. 헌정사에 남을 그런 장면이에요.
보기 흉하다고 언급했더라고요. 와, 저 진짜 이낙연 씨,
그 사람은 자기 어릴 때도 보기 싫다 그러죠.
예.
너무 못 살아가지고.
정치인은 여의도에 있어야지 저렇게 거리에 있으면 안 되고 보기 흉하다 이렇게 언급했더라고요. 와, 전 정말 저는 이제 지금까지 이낙연에 대한 비판을 해왔지만 제가 막말은 제가 방송에서 많이 참아왔는데 그거에 대한 인내심 막대기가 뚝뚝뚝 하고 끊어지는 느낌이었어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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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이낙연 이 시읍비읍, 어? 아, 정말 제 인내심에 막대기가 뚝뚝뚝 하고 부러지는 소리가 들리더라고요. 제 머릿속에서. 이건 선 넘어도 너무 선을 넘은 거죠.
이낙연은 요즘 계속 헛소리만 합니다. 이낙연, 이재명 싫어하는 사람이 더 많아. 다른 후보 내야 이랬는데 너는 더 많이 싫어해.
그러니까 저거 보면 다 똑같이 얘기해.
<laughs>
우리 제 아내도 내가 이거 보여줬더니 당신 가가지고 분명하게 얘기해. 너 싫어하는 놈이 더 많다고.
그러니까.
<laughs>